안녕하세요. 탱글다육입니다. 어느덧 주말이 다가오고 있네요. 주말에도 탱글다육과 함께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첫 번째 아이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51번입니다. 사이즈는요, 아주 귀여워요. 귀여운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2cm, 2cm 아주 초소형 사이즈이고요. 하지만 작지만 아주 품성이 좋은 아이들입니다. 이 아이는 lizard skin 금인데요. 유일하게 가장 저렴하면서도 작은 사이즈입니다. 이제 안 나올 것 같고요. 몸은 각몸이에요. 근데 애기도 너무 이렇게 lizard skin 애기도 얼굴이 되게 뚜렷하죠. 금도 지금 쌍두를 이렇게 이루고 있네요. 아주 귀한 아이입니다. 151번. 요걸 하나 사시면 요걸 하나를 더 드리는 거예요. 1+1이었습니다. 152번입니다. 짐노칼리시움인데요. 아주 패턴이 독특하고 균일한 패턴을 가지고 있는 아이입니다. 작지만 무늬가 선명하고요. 투톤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고급진 패턴을 하고 있습니다. 패턴 아주 골고루 잘 들어갔죠? 152번. 사이즈는 3.5cm 되는 사이즈입니다. 153번입니다. 예쁜 아이죠? 가시자리 간격도 짧고요. 앙증맞은 얼굴을 하고 있네요. 도트무늬도 예쁘고 구름솜도 되게 집중돼 있죠? 사이즈는 5cm 되는 사이즈이고요. 이렇게 도트무늬도 예쁜 얼굴을 하고 있습니다. 154번입니다. 가격 대비 사이즈가 괜찮네요. 사이즈는 5cm 되는 아이고요. 가시자리도 이렇게나 이쁘답니다. 어머머머머, 털이 이렇게 예쁘게 올라와 있고 금도 골고루 잘 들어가 있네요. 색감도 아주 예쁩니다. 얼굴 정면 보시고요. 귀여운 아이 유리투구금이었습니다. 155번입니다. 동글동글 귀여운 넷쌍둥이인데요. 초록색 얼굴에 귀여운 가시자리를 하고 있고 얼굴에 점점점 도트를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수영 매우 좋고요. 탱글탱글하고 귀엽죠? 탱글다육처럼요. 사이즈는 7cm이고요. 작은 사이즈 아닙니다. 너무 예쁘죠? 네, 이렇게 귀여운 수영을 하고 있는 155번이었습니다. 156번입니다. V투구인데요. V무늬가 굵게 예쁘게 들어간 V투구네요. 사이즈는 5cm이고요. 지금 8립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V가 상당히 굵게 잘 들어갔죠? 무늬도 선명하고요. 아주 예쁜 아이입니다. 아우, 예쁘네요. 역시 투구는 V투구가 최고예요. 156번이었습니다. 네, 157번입니다. 노란색 색감이 눈에 확 띄는 아이입니다. 패턴도 잘 들어갔고요. 복륜으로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가 있네요. 가시도 예쁘고요. 금도 골고루 잘 들어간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5cm이고요. 색감 좋은 짐노칼리시움 157번이었습니다. 158번입니다. 털이 하나하나 살아있는 아주 예쁜 아이인데요. 되게 독특한 털을 가지고 있죠. 민들레 씨앗처럼 낱낱이 흩어져 있는 이 털이 매력 포인트인 아이입니다. 얼굴도 빵긋하게 커졌네요. 사이즈는 5.5cm이고요. 아마 가지고 있는 아이 중에 얼굴이 제일 큰 것 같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아이를 추천해 드릴게요. 158번이었습니다. 159번입니다. 귀갑투구 금인데요. 약간의 뿔귀갑 형태를 가지고 있나 봐요. 뿔귀갑은 진짜 딱 한 번밖에 안 팔았거든요. 가격이 정말 뿔귀갑은 상상을 초월한답니다. 이 아이는 뿔귀갑의 냄새가 스물스물 올라오네요. 사이즈는 3cm 작은 사이즈이고요. 귀갑투구 금이 아주 골고루 잘 들어간 아이입니다. 그죠? 159번이었습니다. 160번입니다. 요번에 레이스 패턴 들어온 것 중에 이 아이가 저는 가장 예쁜 것 같아요. 이유는 레이스도 잘 들어가 있는 데다가 옆에 체인까지 이렇게 같이 물려있는 아이입니다. 능마다 예쁘게 잘 체인이 들어갔죠? 얼굴이 정말 예뻐요. 이거 보세요. 너무 예쁘죠? 사이즈는 4.5cm 예쁜 아이입니다. 레이스 패턴이었습니다. 얼굴 정말 예쁜 귀갑투구네요. 사이즈는 4cm이고요. 이렇게 귀갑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오, 진짜 매끈매끈하게 생기고 광이 나고요. 동글동글하고 얼굴이 진짜 단단하게 생겼어요. 야무지게 생겼죠? 가격도 너무 착하고요. 귀엽습니다. 단단하게 생긴 아이 161번이었습니다. 162번입니다. 짐노 오립아이들 소개 많이 시켜드렸는데요. 이 아이는 좀 특이한 점이 있네요. 유일하게 복릉이 들어갔어요. 대박이죠? 이게 복릉까지 들어가면 엄청 멋있는 아이랍니다. 금도 이렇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너무 멋지죠. 사이즈는 3cm이고요. 짐노 오립은 희귀성을 띠고 있기 때문에 더 특별한 아이입니다. 162번이었습니다. 아이고, 정말 깔끔한 무늬를 하고 있네요. 163번인데요. 깔끔한 복릉에 살짝살짝 들어간 라인이 너무 예쁜 아이입니다. 팔립 복릉이고요. 일반 복릉이 아니죠. 사이즈는 6cm이고요. 깔끔하면서 깨끗한 아이입니다. 심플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상품입니다. 163번이었습니다. 164번입니다. 국수철화인데요. 이렇게 하얀색 라인이 아주 포인트인 아이예요. 게다가 이 가시도, 장가시도 너무 예쁘죠? 이렇게 물결치는 모습이 또 상당히 예쁘네요. 사이즈는요 6cm 되고요. 가격 검색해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이즈도 좋은데 가격도 매우 착하답니다. 검색해보시고 후회하지 않으실 가격이니까요. 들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164번이었습니다. 165번입니다. 이제 마지막 오이보 렌세이인데요. 사이즈는 4.5cm 크지 않지만 이렇게 오이보가 털도 이렇게 예쁘고요. 렌세이 타입으로 아주 예쁘게 자리 잡아서 인기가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 오이보 렌세이가 없으셨다면 이 품성 좋은 아이 한 점 추천드리도록 할게요. 색감도 너무 예쁘죠? 165번이었습니다. 오립 V 복릉투구인데요. 사이즈는 4.5cm이고요. V가 일자로 연결돼 있고 복릉에 스타 쉐입까지 들어간 아이입니다. 가장 선호하는 스타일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립에 복릉까지 들어가고 V까지 들어가다니 완전 기가 막힌 품성이 아니겠습니까? 166번이었습니다. 167번입니다. 어머머머, 귀여운 얼굴을 하고 있는 이렇게 꼴밥 맞은 수영을 하고 있는 아이네요. lizard skin이에요. 얼굴 보세요. 여기 애기 새끼 보니까 lizard skin 확실하죠? 사이즈는요. 사이즈는 6.5cm이고요. 울그락불그락한 lizard skin. 머리 위에 아주 귀여운 아이를 앙증맞게 달고 있네요. 귀여운 아이 독특합니다. 167번이었습니다. 168번입니다. 블랙 위도우 하이브리드라는 아이인데요. 와, 가시도 되게 독특하네요. 이거 보세요. 저 지금 처음 봤는데 다른 아이들도 그랬을까요? 가시가 3D창으로 돼 있네요. 어? 다른 애들도 그랬나? 삼각형 수영을 하고 있는 벤츠인가요? 벤츠 손톱을 갖고 있는 아이입니다. 사이즈는 6cm, 사이즈도 좋고요. 어두운 이 바디 색감이 되게 매력적인 아이예요. 짐노 색상 중에 블랙은 또 나오기 힘든 색상이니까요. 한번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168번 매우 매력적인 색상의 아이였습니다. 169번입니다. V투구인데요. 털이 조금 V 무늬 있는 데가 두꺼워서 그런지 더 예뻐 보이는 느낌이 있는 아이네요. 사이즈는 5cm이고요. 사이즈도 좋고 V도 이렇게 예쁘게 잘 들어간 아이입니다. 169번 통통하고 귀엽죠? 예쁜 아이 한 점 들어가 보세요. 170번입니다. 티렉스 하이브리드인데요.
핑크색 빛감이 상당히 예쁜 아이입니다. 머리도 이렇게 많은데 가격도 엄청 저렴해요. 그죠? 군생인데 이 가격. 사이즈는 6.5cm 되는 아이고요. 핑크색 라인이 상당히 매력적인 아이입니다. 이거 보세요. 핑크색 너무 예쁘죠? 이렇게 수영 따글따글한 아이, 군생 좋아하시고 가격 저렴한 아이 찾으신다면 이 아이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게다가 또 핑크색 빛깔을 띠고 있어서 더 예쁘네요. 171번입니다. 매력적인 짐노칼리시움 미아노비치 군생인데요. 머리가 이렇게 빠글빠글 엄청 많이 올라오고 있답니다. 사이즈도 이게 화분이 큰 사이즈예요. 사이즈는 8.5cm 되고요. 식물 지름만 8.5cm예요. 이렇게 다 얼굴이 다 금이 다 다르게 들어갔어요. 얘는 완전 핑크색 빛으로 완전 많이 들어갔죠? 지금 거의 한 10도 정도 되는 것 같네요. 멋있죠? 군생. 네. 군생 좋아하시는 분들께 아주 매력적인 상품입니다. 가격도 착하고요. 그죠? 171번이었습니다. 172번입니다. 투구금인데요. 큰 사이즈예요. 와, 사이즈 너무 좋죠? 사이즈는 7cm이고요. 이렇게 별가루도 뿌려져 있어서 예쁜 것 같습니다. 금도 골고루 들어가 있고요. 사이즈 크고 정말 예쁜 아이. 사이즈를 비교해 드리자면요. 이렇게 요거는 큰 사이즈, 요거는 중간 사이즈, 요거는 초소형 사이즈입니다. 이게 사이즈 보시면 비교가 되시죠? 큼딱한 사이즈입니다. 별가루까지 뿌려져 있어서 더 예쁜 아이 착한 가격에 들어가 보세요. 173번입니다. 어머머, 너무 귀여운 아이예요. 이 아이도 너무 귀엽죠? V2구인데요. 프로리페라 품성을 가지고 있어요. 한 5개 정도 달고 있는데 자구들이 너무 앙증맞게 이렇게 자구들도 자기가 V라고 이제 V를 생산하고 있네요. 이렇게. <laughs> 작아도 할 건 다 하네요. 지금 작아서 그렇지 얘네가 지금 V가 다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왜 이렇게 털이 이렇게 풍성하지? 너 설마 하나존으로 변하는 건 아니겠지? 사이즈는 6cm이고요. 너무 앙증맞은 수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흔치 않은 수영이죠. 아유, 예뻐. 너무 예쁜 V무늬도 선명하고요. 깜찍한 아이입니다. 173번이었습니다. 오, 얼굴 진짜 잘생긴 귀갑투구 한 점 꺼냈습니다. 이빨 보세요. 와, 오랜만에 이렇게 뾰족뾰족 잘생긴 아이가 나왔네요. 어메메메, 이거 보세요. 이빨 멋있게 잘 튀어나왔죠. 세상에나. 거기다가 육립이에요. 육립 귀갑이네요. 오, 육립이라. 사이즈는 6cm이고요. 육립 귀갑은 또 흔치 않죠. 매력적이네요. 가시자리도 크고요. 어머나 세상에나. 이거 보세요. 툭툭 튀어나온 거. 너무 멋있는 아이입니다. 174번 매력적인 귀갑투구였습니다. 175번입니다. 복릉 V2구 오립인데요. 너무 무늬가 예뻐서 제가 데리고 온 아이예요. 사이즈는 7cm이고요. 큼딱한 사이즈입니다. 은은한 V 무늬와 복릉이 또 라인으로 돼 있어서 얼굴이 더 예뻐 보이는 아이 같아요. 그죠? 네, 뭔가 오묘한 느낌의 V2구 175번 사이즈도 큽니다. 176번입니다. 멋있는 귀갑투구금인데요. 사이즈는 7cm 되는 사이즈이고요. 사이즈 큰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귀갑도 잘생겼고요. 금도 잘 들어갔습니다. 이게 어느 정도 또 큰지 보여드려야 되니까 아까처럼 또 사이즈 비교를 해드려야 되겠죠? 이렇게 큼딱한 사이즈의 귀갑투구이고요. 이 정도 사이즈를 키우려면 국내에서 7, 8년은 키워야 한답니다. 그만큼 작은 아이들도 4만원씩 하는데 이렇게 이쁜 아이가 이 가격이면 진짜 득템하시는 겁니다. 176번이었어요. 177번과 178번입니다.
너무 예뻐가지고 두 점을 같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색감이 너무 예쁘잖아요. 그죠? 색감이 진짜 완전 고급스럽습니다. 하나씩 보여드릴 건데요. 큰 사이즈입니다. 얘네 작은 사이즈가 아니에요. 얘네 큰 사이즈입니다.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이즈를 비교해드리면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난답니다. 하나씩 소개시켜 드릴게요. 177번은요. 오묘한 색깔을 가지고 있어요. 너무 색감이 진짜 어떻게 이렇게 식물이 이런 색깔이 나올까. 이 핑크색 빛과 초록색과 약간의 연두빛이 색감이 3톤을 띄고 있는데요. 색깔도 오묘하면서 뭔가 고급진 색깔을 가지고 있는데 이 아이의 더 특별한 점은 그냥 일반 짐노가 아니고 복륜까지 들어간 아이입니다. 복륜 들어가서 더 특별함이 있죠. 얼굴도 되게 고급지고요. 이 복륜 옆에 라인 들어간 거 보세요. 엄청 멋있죠. 이렇게 라인 타는 거 보세요. 약간 울그락불그락 하면서 엄청 멋지답니다. 자구들도 엄청 귀여워요. 이렇게 색깔도 보세요. 색감 장난 아니죠? 정면도 이렇게 보시면 복륜으로 잘 들어간 빅 사이즈입니다. 177번이었고요. 178번입니다. 환상적인 패턴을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네, 패턴 무너진 데 없이 골고루 복륜으로 잘 들어간 금입니다. 예쁘고요. 역패턴으로 금이 또 들어가서 더 예쁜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애기들도 금 품성을 가지고 있는 애가 있네요. 사이즈 큰 사이즈입니다. 사이즈는요 7.5cm 되는 아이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 들어가 보세요. 오늘의 코끼리 다리 끝판왕 이거 보세요. 대박. 장난 아니죠? 코끼리 다리예요. 코끼리 다리. 179번인데요. 이거 보세요. 다리 장난 아니죠? 사이즈는 8cm big 사이즈이고요. 다리가 너무 멋있어서 데리고 왔답니다. 이런 코끼리 다리는 또 처음이에요. 진짜 오리지널 코끼리네요. 얘는 오징어 다리도 아니고 코끼리 다리예요. 깊숙한 이렇게 멋진 스타 쉐입성을 갖고 있고요. 진짜 멋있습니다. 이런 다리를 가지고 있는 아이가 또 있을까요? 179번 멋쟁이 코끼리 다리였습니다. 마지막 180번입니다. 오늘 나온 아이 중에서 가장 큰 사이즈이고요. ISW인데 복릉 품성까지 가지고 있는 아이예요. 얼굴 너무 예쁘죠? 이렇게 복릉도 싹 들어갔습니다. 가시자리도 크고요. 사이즈는 8cm big 사이즈이고요. 옆모습 보시면 기둥 형태로 크는 아이입니다. 매력적이죠? 위로 커서 그런지 더 사이즈도 큰 감 있고요. 이렇게 도트 무늬도 예쁘고 복릉 예쁘게 라인 균일하게 잘 들어가 있어요. 일반 ISW가 아니고 또 복릉까지 들어간 ISW는 또 처음이네요. 이 아이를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렸습니다. 내일 또 예쁜 아이들로 또 찾아뵙겠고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